할로 구독자 여러분, 코브입니다. 게임을 할 때 너무 어렵거나 귀찮으면 가끔 치트나 버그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싱글게임에서는 치트를 써도 묵인하는 편이지만 온라인 게임이나 몇몇 싱글게임의 경우에는 이런 꼼수들이 게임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개발자들은 아주 골머리를 앓아왔는데요. 이에 몇몇 개발자들은 버그나 치트를 사용하던 플레이어들을 골탕 먹이기 위해 함정을 설치해두기도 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러한 기상천외한 함정들에 대해 소개해볼까 하는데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천구백구십 년대에 발매된 게임들은 스타크래프트처럼 돈을 무한으로 얻거나 영구 무적 같은 치트를 직접 입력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출시된 동키콩 육십사는 치트키를 입력할 수 없도록 설정되어 있었는데요. 이 게임은 치트를 지원하지 않다 보니 치트를 사용하고 싶으면 게임 샤크라는 외부 장치를 사용해야만 했습니다. 게임 샤크는 무한 체력과 목숨, 총알 등과 같은 일반적인 치트뿐만이 아닌 게임 내부 값을 변경하는 데 성공하면 캐릭터의 무게나 외형을 변경할 수도 있었던, 한마디로 말이 치트지 게임 자체를 해킹하고 심하면 게임 자체를 고장낼 수 있는 장치였는데요. 인터넷이 본격적으로 보급되던 이천 년도에는 업데이트를 통해 이러한 장치를 막을 수 있었지만 동키콩 육십사가 출시되었을 당시에는 인터넷을 통한 업데이트를 지원하기 전이었기 때문에 개발자들은 악성 cheater를 골탕먹일 함정을 게임 속에 넣어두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이 함정에 걸리게 되면 본격적으로 게임이 시작되는 순간 조작이 먹통이 되거나 캐릭터 그래픽과 모션이 이상하게 뭉개지며 적에게 맞으면 한방에 즉사당한 후 게임이 종료되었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이 함정은 치트를 단 한 번이라도 사용하게 되면 다시는 게임을 정상적으로 플레이할 수 없도록 만들어놔서 당시 치트를 사용하던 수많은 플레이어들에게 절망을 선물했다고 합니다. 이때는 닌텐도 육십사 카트리지의 가격이 꽤 비싼 편에 속했기 때문에 게임 샤크를 사용했던 사람들은 땅을 치고 후회를 했다고 하네요. 지티에이 파이브는 싱글 플레이도 상당히 재미있지만 온라인 플레이도 싱글 플레이 못지않게 재미있었던 게임이었는데요. 하지만 게임이 인기가 많은 만큼 꽤 많은 플레이어들이 치트나 핵 혹은 버그를 사용할 수 있는지 데이터를 뜯어보려는 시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한 유저가 우연치 않게 차와 관련된 버그를 발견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이 버그는 싱글 플레이에서 타고 다니던 차를 멀티플레이로 옮길 수 있었던 버그로, 버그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싱글 플레이에서 멀티플레이로 옮기고 싶은 차에 탄 후 멀티플레이 캐릭터가 있는 곳에 주차를 시킨 뒤 빠른 저장을 하고 다시 멀티플레이로 돌아와서 싱글 플레이 새로 시작을 한 다음 빠른 저장을 불러온 후 멀티플레이 시작을 하면 싱글 플레이에서 옮겨두었던 차가 나타났었습니다.
이러한 획기적인 버그로 인해 슈퍼카를 타고 다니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자 개발자들은 급히 버그를 수정하면서 수정이 되는 동안에 버그를 막기 위한 임시방편으로 이 버그에 함정을 심어두게 되는데요. 함정이라는 게 참 간단한데 만약 플레이어가 버그로 불러온 차에 타면 차가 폭발하도록 만들어두었다고 합니다. 불러온 차를 본인 차고에 넣어 소유권을 획득하려 한 경우에도 차는 차대로 폭발하고 보험비는 보험비대로 나가서 골탕을 먹였다고 하네요. 천구백구십오 년 오리진 시스템에서 개발한 크루세이더 노 리모스는 디아블로 같은 게임성과 폴아웃의 슈팅, 에스에프 컨셉을 따와 사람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던 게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인기에 힘입어 후속작인 크루세이더 노리그렛이 발매되는데요. 이 게임에는 개발자들이 전작에 이어 후속작까지 플레이해준 유저들에게 팬서비스 겸 감사를 표하기 위해 Easter egg 비슷한 것을 하나 넣어놓았습니다. 이 Easter egg는 전작의 치트키를 후속작에서도 사용할 경우에 발동되었는데요. 만약 플레이어가 전작의 치트키를 사용하게 되면 지금까지 이걸 기다렸다 라는 음성과 함께 흥겨운 비지엠이 나오고 엄청나게 강한 몬스터들이 대량으로 쏟아지던 방으로 텔레포트가 되었습니다.
I've been waiting a long time for this.
여기에 나오는 몬스터들은 모두 최종 보스급으로 강했기 때문에 대부분의 플레이어는 몬스터한테 신나게 얻어맞기만 하다가 죽게 되었다고 하네요. 팬서비스라기보단 함정에 가까웠던 이 Easter egg는 많은 사람들을 당황시켰다고 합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맥시스에서 개발한 심시티 클래식은 심시티 시리즈의 첫 시작을 알린 작품입니다. 당시에는 도시 경영이라는 장르가 생소했음에도 불구하고 게임이 너무 매력적이었다 보니 단기간에 많은 팬을 생성했던 게임이기도 했는데요. 당연하지만 플레이를 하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 이중 몇몇은 치트를 사용해 게임을 쉽게 즐기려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개발자들도 이걸 예상하고 모든 치트를 허용한 채로 출시를 했으나 치트를 남용해 게임의 본질적인 재미를 해치는 경우에는 경고의 의미로 함정을 넣어두기도 했는데요. 이 함정은 플레이어가 돈을 만 단위로 얻는 치트를 여덟 번 연속으로 입력해 팔만 시몰레온을 소지하게 되면 발동이 되었습니다. 만약 치트를 써서 팔만 시몰레온을 얻게 되면 도시에 갑자기 지진이 일어나며 지었던 건물들은 거의 비활성화되거나 파괴되게 만들어 놓은 후 치트로 얻었던 돈을 복구 비용으로 쓰게끔 만들어놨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몇몇 플레이어들은 땅에 건물을 아무것도 짓지 않고 치트를 사용하면 복구 비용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점을 역이용해 치트를 써서 돈을 만든 후 건물을 지었다고 합니다.
위쳐쓰리는 돈을 쉽게 얻는 버그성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백색 과수원 지역에 있는 무한정 리스폰이 되던 이 소를 잡아 가죽을 획득한 후 상인에게 파는 게 하나 있었고, 두 번째는 도시 노비그라드에 있는 생선 상인으로부터 조개 껍데기를 무한정으로 살 수 있는 버그를 이용해 껍데기를 대량으로 사재기한 후 껍데기를 분해해 값비싼 진주로 바꿔 파는 게 있었습니다. 개발사는 플레이어들이 이 방법들로 재산을 무지막지하게 불리자 확장팩에 재미난 함정을 넣어놓게 되는데요. 만약 플레이어가 버그를 이용해 돈을 왕창 벌은 후 옥센프루트의 거리를 걷게 되면 갑자기 컷신이 진행되면서 세금 징수원 엔피씨와 만나게 됩니다. 징수원은 플레이어에게 지난 몇 달간 돈을 빠르게 벌었다며 백색 과수원 지역에서 생가죽 도매에 참여한 적 있는지 혹은 진주 판매를 목적으로 조개류를 습득한 적 있는지 물어보게 되는데요. 여기서 플레이어가 아무것도 안 했다면 낼 세금이 없다면서 성실 납세자 상장을 받게 되고, 버그를 사용했다면 세금을 납부하라면서 은행에 가라고 하게 됩니다. 은행에 가게 되면 세금 납부를 안 한 사람한테는 더 이상 은행 서비스를 제공해주지 않는다는 경고와 함께 천 크라운을 낼 때까지 대출이나 환전 같은 중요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없게 된다고 말하게 되는데요. 실제로 버그를 사용했다가 들키면 세금을 낼 때까지 진짜로 이용을 못하게 만들어버렸다고 합니다. 이걸 본 많은 플레이어들은 돈을 전부 뱉게 하는 처벌보다 재미난 방식으로 양심을 시험한 개발사에게 많은 찬사를 보냈다고 합니다. 이천육 년에 발매된 슈퍼맨 리턴즈는 엑스박스 버전의 경우 다른 플랫폼과는 달리 한 가지 독특한 업적이 있습니다. 이 업적은 플레이어가 캐릭터의 체력을 무한으로 만들거나 코스튬을 전부 해금하는 치트를 사용하면 얻을 수 있었는데요. 라떼 슈퍼라는 이 업적을 획득하게 되면 업적 포인트 영을 주고는 다른 업적을 달성하지 못하게 업적 해금을 영구적으로 막아버립니다. 심지어 엑스박스에는 업적 초기화 기능이 없었기 때문에 치트충으로 몰리기 싫다면 엑스박스 계정을 새로 만들어야 했다고 하는데요. 물론 업적 달성도 백 퍼센트를 노렸던 플레이어들도 좋든 싫든 치트를 사용해야만 했다고 하네요. 슬렌더맨을 주제로 한 공포게임인 슬렌더맨 더 어라이벌은 게임의 분위기가 꿈도 희망도 없기로 유명합니다. 여기에 나오는 등장인물들은 목표를 수행해도 전부 끔찍한 최후를 맞고 진 주인공도 결국에는 끔살당하거나 납치당하면서 끝이 나죠. 게임이 이렇다 보니 플레이어들은 슬렌더맨에게서 벗어나기 위해 온갖 버그를 사용했다고 하는데요. 이 중에는 점프 버그를 이용해 맵 밖으로 탈출할 수 있는 버그가 하나 있었는데 이걸 사용하게 되면 독특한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플레이어가 버그를 이용해 맵 밖에 나가게 되면 처음에는 별일 없다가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화면에 노이즈가 끼기 시작하는데요. 하지만 이걸 무시하고 계속 달리게 되면 이 게임에 있는 버그도 나로부터 널 구할 수 없다 라는 말이 나오면서 슬렌더맨이 등장해 강제로 게임 오버를 시켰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기발한 것 같기도 하지만 또 어떻게 보면 되게 무서울 것 같기도 하네요.
스탠리 패러블은 수많은 선택지에 따른 내레이터의 멘트와 각각의 엔딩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 중에는 치트를 남용하는 플레이어들을 위한 엔딩 아닌 엔딩도 존재하고 있는데요. 이 엔딩은 소스 엔진으로 만들어진 게임에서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치트 활성화 코드인 에스브이 치트즈 원을 입력하면 볼 수 있습니다. 스탠리 패러블에서 이 코드를 입력하면 다른 소스 엔진 게임과는 달리 활성화가 되지 않고 갑자기 로딩창이 나오며 책상 하나만 있는 방으로 이동하게 되는데요. 그리고는 나레이터가 게임 전체를 망칠 수 있는 서버 치트를 쓰려고 했다며 플레이어에게 훈계하는 것을 들어볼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만약 이런 훈계에 질려 치트를 한 번 더 사용하게 될 경우에는 로딩을 한 번 더 한 다음 자기가 방금 이야기하지 않았냐며 한 번 더 훈계하는데요. 그리고 한 번 더 치트를 쓰게 되면 영원히 여기에 갇히라는 말과 함께 나레이터가 자리를 비우면서 진짜로 이 방에 갇히게 됩니다. 참고로 내레이터를 끄는 치트키를 넣으려고 하면 콘솔의 에러 메시지로 Y가 나온다고 하네요. 여기까지 이번에는 치트와 버그를 남용하는 유저들을 골탕 먹이기 위한 개발자의 기상천외한 함정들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함정이 가장 기억에 남으셨나요? 지금까지 코브 채널의 코브와 목소리 담당 히유였습니다.